아, 바다 좋다. 여러분, 누구나 한 번쯤요 이 푸른 바다에요 하얀 요트를 타고 파도를 쫙 가르는 그런 꿈 한 번쯤은 꿔 보셨을 텐데요. 이런 모두의 로망을 현실로 만든 용감한 친구들이 여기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꿈을 실현시켰는지 궁금하시죠? 그 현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에 가면 놀라운 풍경이 펼쳐지나니 흰 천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작은 딩기요트 하나로 꿈의 바다를 항해하는 용감한 친구들을 지금 만나봅니다.
요트 재밌어요!
보는 이의 눈까지 시원하게 만드는 포항의 바다. 이제 곧 해수욕장은 물놀이객들로 붐빌 텐데요. 물놀이객보다 발빠르게 바다를 접수한 이들이 있었으니 딱 봐도 초등학생 같은데.
얘들아 안녕! 아니 여기 친구들 이렇게 모여있는 거 보니까 오늘 놀러 왔나 보다. 물놀이 하러 왔어요?
아니요, 저희 딩기요트 타러 왔어요.
뭐라고요?
딩기요트 타러 왔어요.
아니 여기서 딩기요트를 탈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네.
우와, 너희 진짜 대단하구나.
작다는 뜻의 딩기요트는 순수 바람에 의해 움직이는 무동력 요트로 굉장히 역동적인 해양 레포츠 중 하나인데요. 지난해 문을 연 포항 해양스포츠 아카데미를 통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딩기요트를 접하고 그 매력에 푹 빠져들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헬멧도 쓰고 안경까지 끼니까 우리 친구 선수 같아요. 요트 선수.
네, 제 꿈이 요트 선수예요.
친구 꿈이 요트 선수예요?
네.
진짜?
네.
언제부터 요트 탔는데요?
2학년 때부터 탔어요.
2학년 때부터 지금 몇 학년인데요?
지금 3학년이에요.
1년 정도 탔구나.
네.
우리 친구 근데 딱 포인트가 여기 보이세요? 헬멧에 태극마크 그려놓은 거? <laughs> 너무 귀엽죠? 친구 이거 왜 그려놓은 거예요?
제 꿈이 요트 국가대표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요트 국가대표가 된다는 상상을 담고 그렸습니다.
취미로 시작해서 어느새 장래희망이 요트 선수가 된 아이들. 이들이 바다를 향해 꿈을 꿀 수 있었던 건 전 요트 국가대표 감독 출신의 체계적인 교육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곳만의 그 차별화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요트 프로그램이 다른 시도와는 차별이 있어요.
네.
다른 16개 도시는 어떤 요트 학교 체험 위주고 또 한 번에 과정으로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근데 포항시는 국제 기준에 맞고 포항 현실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세운 게 뭐냐면 한 번 요트 배우러 와서 그 다음 과정, 그 다음 과정 쭉 이어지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요트 처음 시작했지만 취미반 선수까지 할 수 있는 체계적인 프로그램입니다.
해양스포츠 아카데미가 생긴 지 한 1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우리 아이들 얼만큼 성장했나요?
네네. 네, 처음에 작년에 시작했을 때 한 7명의 학생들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뭐 한 달에 80명 예, 가르치고 있어요. 요트 즐기러 오고 지금은 또 어느 단계까지 올라갔냐면 그 한 45명의 학생들이 포항시 대표로 요트 대회를 나갈 수 있는 선수까지 되는 실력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곳에선 영국 왕립요트협회와 세계요트협회 교육 지침에 따라 회당 3시간씩 전문 강사들이 교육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수강생들은 1년 만에 취미를 넘어 선수로서 생활할 수 있게 됐는데요.
오! 방금 이렇게 막 바람 불 때 바람 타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네.
와, 이게 진짜 요트 타는 재미인구나 싶거든요.
네.
진짜 기분 좋은데요, 친구?
네.
수강생들은 포항을 대표해서 각종 요트 대회에도 참여하고 있는데요. 보다 나은 성적을 얻기 위해 뜨거운 태양 아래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해양스포츠의 저변이 확대되고 포항이 대한민국 해양스포츠의 메카로 자리 잡을 것을 기대해보는데요.
오, 축하해요, 친구. 오늘 선발전에서 1등 했어요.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떻게 돼요?
네, 이렇게 1등해서 정말 좋고 지금까지 이렇게 1등할 수 있게 지도해주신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드려요.
수강생 모두 포항을 대표하는 딩기요트 선수로 자라나길 포항 포스팅도 함께 응원합니다.
딩기요트와 함께 꿈은 이루어집니다. 파도에 맞서는 특별한 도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